총동문회 회장 이십오 기 박숙남입니다. 참석해 주신 선배님, 동기님, 후배님들 많은 관심 깊이 감사드립니다. 화창한 봄날씨처럼 우리 모든 동문님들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오늘 하루 모두가 하나 되어 즐거운 시간 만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
오늘 이십오 기 선배님 주관하시는데 이십오 기 다 일어나 주십시오. 잘 준비해 주신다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.
커피 한 잔 시켜놓고 그대 올 때를 기다려가고 그런 일이 오늘이라네. 내 속을 태우는군요. 얼굴이 지나고 그분이라네. 눈빛만 지나고 나이라면 난 정말 그대를 사랑해. 내 속을 태우는군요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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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여 왜 안 오시나. 어, 내 사랑아, 어, 기다려요. 어, 기다려요. 어, 기다려요.
마지막 석양빛을 기포에 걸고 흘러가는 저 배는 어디로 가느냐. 태풍아 비바람아 불지를 마라. 파도 소리 우슬퍼면 이 마음 너무 슬퍼. 아, 어디로 가는 데냐, 어디로 가는 데냐, 강포 우도대야.
저 아유, 공평하게, 공평하게. 회장님이라도 공평하게 일 절만 어, 여러분 아시겠죠? 많은 우리 회원들의 한 분이라도 더 노력하시라고. 아, 역시 이렇게 키가 작아도 다 마음 씀씀이가 좋아.
공로패 철성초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이영조 회장님께서는 평소 지역사회와 모교를 아끼는 마음이 특별하여 철성초등학교 동문회 회장직에 재임하시는 동안 회원 상호간의 유대 강화와 동문회 활성화를 위하여 헌신적으로 노력 다하였으며 모교 및 동문회 발전에 키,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제이십삼 차 동문회 정기총회를 맞이하여 그 고마움을 기리고자 전 동문의 뜻을 담아 이 패에 새기저, 새기드립니다. 이천십구 년 삼월 삼십일일 철성초등학교 총동문회 회원 일동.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옆구리 돌고 돌아 사랑이 멀고 낯설다. 새벽 안개 휘살되어 하나님의 저보다 안올 안올 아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움이 사랑에 젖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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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까운 내 일이야. 조금의 눈물 덩실덩실 뛰어볼까. 저 바람은 내 맘을 먹물 같아. 사랑님은 당신이나 우리 님 엄마다 시려나.
아, 예. 일 절에서 끝나는 걸 알고 셀프로 일 절을 마무리하셨고, 이 언니도 사실 선물이 좀 간당간당했어요. 간당간당했는데 요거 중간에 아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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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에 한 번만 더 앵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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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. 요거 때문에 선물이 간 겁니다.